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아이엠티의 수요 예측 결과 같이 보면서 오늘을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9월 4주차에 일정이 겹쳐 있는 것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종목들 위주로 기업 분석 영상을 미리 올려드리긴 했거든요. 그 중에서 첫 번째 타자가 아이엠티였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청약 일정이 다 겹쳐 있는 만큼 상장일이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동시상장이면 어쩌냐, 이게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이었는데 제가 증권사 엠티에스를 접속해서 일정을 다 확인을 해보니까 아주 다행히도 우선은 상장일이 다 분산되게끔 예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엠티 단독 상장 일정이 될 것 같다라는 거부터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기업 분석 내용은 업로드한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정리만 해보면 포인트는 이거였죠. 아이엠티는 레이저와 씨오투를 활용한 건식 세정 장비를 개발하고 제조하는 회사입니다. 반도체 분야를 주력으로 하고 있고요. 반도체의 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반도체의 각 공정마다 세정하는 과정이 필수적이었어요. 아무튼 특히나 HBM용 건식 세정 장비를 개발을 해서 여기에 거는 기대가 굉장히 컸고, 삼성전자와 EUV 마스크 베이킹 장비를 공동 개발해서 이 또한 앞으로가 기대되는 포인트 중에 하나였습니다. 기술력은 소부장 특례 최초로 AA 등급을 획득했다는 것으로 설명이 가능했고요. 다만 유통 가능 물량이 41.71%로 많고 기존 주주의 비율이 20%를 넘어간다는 부분에 있어서 유통 물량 리스크는 좀 존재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종합적으로 시장에서 열광하는 HBM 관련주가 될 수가 있고, 그렇다면 25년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시장에서 더 높은 value를 받을 가능성도 있다. 기술력이 있고 성장 가능성이 큰 분야에 속하니까 상장 이후에도 관심을 좀 가져보자 라는 게 제 의견이었어요. 자, 그럼 수요 예측 어떻게 나왔는지 결과 한번 볼게요. 경쟁률은 753.50 대 1을 기록합니다. 1821개의 기관이 참여했어요. 요즘에 허수성 청약 방지제도, 즉 주금 납입 능력을 확인함에 따라서 예전만큼요, 막 기관들이 그냥 막 질러서 많이씩 청약은 하지 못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경쟁률이 당연히 레벨이 좀 다운될 수밖에 없고, 이게 과연 과거로 치면 어느 정도의 경쟁률일까요? 를 묻는 분들이 많은데 과거로 치면 어느 정도인지 뭐 그런 걸 계산해 볼 수는 없겠고요. 요런 부분을 앞으로 좀 비교를 해서 데이터를 쌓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허수성 방지에 적용을 받은 3개 종목을 써놨고요. 참여 건수는 인스웨이브가 1872건으로 가장 많았고, 그 다음 아이엠티가 1821건, 그 다음 빅텐츠는 1377건으로 가장 낮았습니다.
참여 건수는 아이엠티가 인스웨이브에 비해서 낮기는 한데 경쟁률은 더 높죠. 보시면 제가 수요 예측에 참여한 총 금액을 적어놨는데요. 공모가 곱하기 총 참여 수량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이엠티는 12.5조 원, 인스웨이브는 13.3조 원, 빅텐츠는 5.9조 원 요렇게 되더라고요. 우선은 총 참여한 금액도 인스웨이브가 가장 높기는 해요. 아이엠티와 큰 차이는 없지만. 자, 근데 가장 오른쪽 기관에게 배정된 금액을 보시면 인스웨이브는 198억 원, 아이엠티는 166억 원. 아이엠티의 배정 규모가 더 낮아요. 그러니까 배정 규모에 대비해서 참여한 금액은 아이엠티가 높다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특히나 일정이 몰려있기 때문에 기관들도 밀리의 서재, 한싹, 레뷰코퍼레이션과 수요 예측에서 자금을 분산할 수밖에, 배분할 수밖에 없을 텐데 아이엠티에 이 정도 참여를 했다면 굉장히 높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인스웨이브는 단독 일정이었잖아요. 그래서 우선 요 정도 보고 계속해서 데이터를 쌓아가도록 해볼게요. 넘어가서 신청가격 분포표를 보시면 공모가 밴드는 10,500원에서 12,000원을 제시했는데요. 상단 이상을 써낸 비율이 가격 미제시를 포함해서 전부 다 100%였습니다. 가격 미제시는 그냥 결정이 되는 가격에 나는 무조건 받겠다라는 의사표시이기 때문에 그냥 상단 이상으로 봤어요. 자, 상단 초과 비율은 수량 기준으로 91.27%나 됩니다. 거의 다 그러니까 초과한 가격으로 질러서 썼다는 거죠. 특히나 표를 보시면 14,000원 이상을 제시한 비율이 89.02%로 가장 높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공모가는 최상단을 2,000원 초과한, 12,000원을 2,000원 초과한 14,000원에 확정이 된 거죠. 네, 그래서 신청가격 분포표는 깔끔하게 전부 다 상단 이상이었다 보시면 되겠고요. 확약 비율도 높습니다. 건수 기준 25.21%, 수량 기준 22.24%. 그리고 6개월 신청 비중이 가장 높다는 것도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네요. 자, 비교해서 보시면 파두나 코츠테크놀로지 이 친구들보다도 높은 수준이거든요. 센서뷰 이후에 최근 공모주들 중에서 엠아이큐브 솔루션 다음으로 높습니다. 네, 그래서 종합적으로 수요 예측 결과는 아주 좋은 편에 속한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자, 그러면 공모 개요 다시 체크를 해볼게요. 공모가가 14,000원에 확정이 되면서 공모 금액은 약 221억 원, 시가총액은 약 1,102억 원의 규모로 상장을 추진합니다. 청약은 18일부터 19일까지 진행이 되고 환불은 이틀 걸리고요. 상장은 10월 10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유안타증권과 유진투자증권에서 청약 가능하고요.
신주 모집 100%로 진행되고요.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물량은 없습니다. 상장일에 유통 가능한 물량은 맨 처음에 얘기했듯이 41.71%로 좀 많습니다. 이게 코넥스 이전 상장인가 싶을 정도로 좀 많기는 해요. 게다가 기존 주주의 비율이 21.65%로 공모주주의 비율인 20.06%보다 많습니다. 기존 주주의 비율이 높다는 것 또한 리스크가 될 수가 있겠죠. 금액으로 계산을 하면 약 460억 원 정도의 규모인데 최종적으로 확약이 높게 좀 잘 잡힌다면 최종적으로 한 300억 원대까지는 떨어질 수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자, 상장일에 유통 가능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삼호그린 인베스트먼트와 FST, 씨엠테크놀로지 이런 회사, 그 밖에 개인 주주와 기타 주주가 있는데 기타 주주의 비율이 10.21%로 가장 높습니다. 이 기타 주주에는 개인들만이 포함된 건 아닌 것 같아요. 정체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는데 소액주주의 보유 주식수가 이렇게까지 많진 않거든요. 그래서 우선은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참고해서 봤을 때 마지막 전환상환 우선주 투자가 2014년이니까 거의 10년 전에 이루어진 건데요. 그때 삼호그린 인베스트먼트가 들어왔다고 하고요. 투자 단가는 1681원이었어요. 나머지 기존 주주들은 그 이전에 투자한 주주일지 아니면 그 이후에 기존 주주의 지분을 사들이면서 들어온 새로운 투자자일지 잘 모르겠지만 아마 공모가 14,000원보다는 투자 단가가 훨씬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기존 주주의 존재, 기존 주주의 비율이 좀 높다는 게 아무래도 리스크다라는 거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왜 리스크라고 말씀을 드리냐면 공교롭게도 유안타에서 또 진행이 됐었고 반도체 관련 종목이었던 시지트로닉스가 차세대 전력 반도체라는 테마로 관심이 꽤 높았고 수요예측 경쟁률도 높았고 최종 확약도 47.88%까지 높게 잡힌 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기존 주주의 비율이 36.35%로 너무 높고 유통 물량이 50%를 넘어간 탓인지 미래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인데 상단을 초과한 탓인지 아니면 이때 갑자기 공모주 수급이 조금 무너지긴 했었거든요. ALT와 버넥트 이후로. 그래서인지 상장일의 성과가 좋지 못했고 그 이후에도 공모가를 많이 넘어서지는 못하는 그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측면에 있어서 아이엠티라는 종목의 유일한 단점은 유통 물량이 되지 않겠나. 자, 근데 제가 유통 가능 금액이 400억 원에서 500억 원 초반대 정도가 되는 친구들을 쭉 뽑아서 봤을 때 기본적으로 전부 다 성과가 나쁘지 않았고 그리고 이 중에서도 유통 가능 물량이 아이엠티보다도 많았던 이노시뮬레이션이나 마이크로투나노 얘들도 상장일에 꽤 가졌기 때문에 아이엠티가 HBM의 기대를 굉장히 크게 받는다면 지금 확약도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분명히 굉장히 잘 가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어요.
자, 다시 한번 HBM용 CO2 클리너를 체크하고 넘어가자면 HBM은 여러 개의 D램을 수직으로 연결해서 기존의 D램보다 데이터 처리 속도를 혁신적으로 높인 제품이다. 그래서 향후 D램 반도체의 최상위 영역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라는 예측이 나오고요. 이게 AI 시대의 필수재로 꼽히면서 엄청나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되는 분야 중에 하나인 거죠. 이 HBM 반도체 기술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어떻게 효과적으로 D램을 적층할 수 있느냐라고 했어요. 이 적층 공정에서 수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이슈가 제기가 되는데, 첫째, 적층되는 상하 반도체 칩의 위치가 틀어지는 문제를 극복해야 된다. 둘째, 적층되는 상하면 사이에 있는 파티클을 잘 제거해야 된다 라는 것. 이 중에서 아이엠티가 해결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두 번째 이슈였죠. 세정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CO2를 활용해서 이 파티클을 제거할 수 있는 장비를 개발을 했다는 거고, HBM 수요가 워낙에 확대가 되고 있으니 동반 수혜가 당연히 기대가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EUV 마스크 베이킹, 이 부분도 다시 한번 짚고 가자면 빛을 통해서 웨이퍼의 회로를 그려넣는 그 바로 노광 공정에서 EUV 마스크라는 것이 사용이 되는데요. 회로 패턴의 원본 설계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마스크 위에다가 빛을 쪼이면서 회로를 웨이퍼 위에다가 새기는 거예요. 이때 회로 패턴의 해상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이 마스크를 굽는 베이킹 작업이 필요하다고 했죠. 마스크를 오븐에서 구우면 열이 마스크 몸체까지 전달이 되기 때문에 미세하지만 몸체 자체의 변형이 유발되는 문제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 레이저로 필요한 부분만 정밀하게 베이킹을 한다면 변형 유발이 없이 해상도를 훨씬 더 높여줄 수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부분을 삼성전자와 공동 개발에 성공했고 국내에서 유일한 사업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제가 올린 영상 댓글 중에 EUV 마스크는 한물 갔다 이런 내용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니요. EUV 마스크는 여전히 초미세 공정 기술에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거 굉장히 최근 기사인데요. 파운드리 2나노 전쟁 점화, 차세대 노광장비 확보 치열이라는 제목이에요. 내용을 보시면 파운드리 분야의 절대 강자인 대만의 TSMC가 글로벌 EUV 포토마스크 제조 장비의 독점 업체인 IMS라는 회사의 지분을 10% 취득하면서 2나노 초미세 공정 기술 경쟁에 불을 지폈다라고 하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초미세 공정의 핵심인 EUV 노광 장비 독점 기업인 네덜란드 ASML의 차세대 장비 확보에 공을 들이고 있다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초미세 공정의 핵심이 EUV 노광 장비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극자외선 EUV가 파장이 가장 짧기 때문에 파장이 짧을수록 더 미세한 패턴을 그릴 수가 있거든요. 또 이 EUV 노광 장비의 핵심이 바로 노광 장비용 포토마스크예요.
그러니까 TSMC가 포토마스크의 독점 회사인 IMS의 지분까지 확보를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 또한 TSMC를 따라잡기 위해서 EUV 노광 장비를 확보하는 데 열을 올리고 있다는 거고, 그러면 덩달아서 노광 장비용 포토마스크는 당연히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계속 중요한 장비가 바로 노광 장비, 그리고 포토마스크, 그리고 그 밖에 해상도를 좀 높이거나 회로를 더 정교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이런 부수적인 장비들, 마스크 베이킹 같은 거 중요도는 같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봅니다. 얘기가 조금 길어졌네요. 오늘 내용을 정리를 하면 기대 요인은 섹터 자체의 매력도, 특히 HBM 반도체용 세정 장비와 EUV 포토마스크는 앞으로의 반도체 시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들이라 좀 미래지향적인 부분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수요 예측 결과가 좋은데 특히나 확약 비율도 높다는 거, 그리고 단독 상장 일정, 요것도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근데 위험 요인은 얘기했듯이 유통 물량이 유일한 단점이 될 것 같고, 2025년 추정치 기반의 공모가이고 상단에 초과한 게 씨지트로닉스랑 똑 닮기는 했는데 그래도 아이엠티는 더 높은 value를 받을 만한 건덕지가 조금은 더 많다라고 보이기는 합니다. 자, 그러면 배정 물량과 한도 확인하고요. 균등 정도만 예측을 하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보시면 유안타는 27만 6,500주, 유진은 11만 8,500주가 배정이 됐거든요. 근데 청약 한도가 기본 등급 기준 유안타는 4,200만 원, 유진은 7,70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유안타는 배정 물량은 많고 한도가 낮아서 경쟁률이 분명히 낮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도가 낮기는 해도 유안타에 청약을 하는 게 유리해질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청약 당일에 더 유리한 곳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정확히 예상은 못하겠습니다. 어디가 더 유리할지. 자, 최소 청약 수량인 10주고요. 7만 원이 필요합니다. 청약 수수료는 유안타는 3,000원, 유진은 2,000원이라는 거. 계좌는 17일까지 만들어야 참여가 가능하겠고요. 청약 건수를 예측을 해보자면 유안타는 12만 건, 유진은 5만 건 정도로 잡아봤습니다. 총 17만 건. 그러면 유안타의 청약을 하나, 유진투자증권의 청약을 하나, 균등은 한 주 또는 낮은 확률로 두 주까지 배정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비례 경쟁률은요, 사실 네 종목이나 몰려있는 상황에 어줍잖게 증거금 규모를 예측을 하느니 안 하느니 못하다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청약 당일에 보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겹친 네 종목의 우선순위는요, 수요 예측 결과까지 다 보고 결정을 하긴 할 텐데 저는 아마 아이엠티와 한싹에 좀 집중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 자장가 삼아서 그냥 들어주시고 편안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